그렇게 힘을 많이 안 주셔도 괜찮아요.
정신부 외야수 한세현입니다.
이영재 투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름은 투수 이영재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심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6라운드 부산 과기대 김동현 외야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과기대 외야수 김동현입니다. 사직의 단계를 시원하게 넘길 수 있는 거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집니다. 4라운드 부산고등학교 포수 박재혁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고 포수 박재혁입니다. 팀 분위기 메이커가 되겠습니다. 롯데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3라운드 양평고등학교 투수 김현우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평고 투수 김현우입니다. 항상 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라운드 배명고등학교 투수 박세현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명고등학교 투수 박세현입니다. 슈퍼 루키의 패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듬직합니다. 마지막 1라운드 광주 제1고등학교 투수 김태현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제1고 투수 김태현입니다. 저 김태현 롯데 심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2025 신인 선수들 여러분께 사진 촬영 먼저 한번 하고요. 멋지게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인사말만 들어도 이렇게 듬직할 수가 없습니다. 2025 시즌부터 롯데 자이언츠를 함께 힘차게 이끌어갈 우리 신인 선수에게 팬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이어서 우리 선수들이 오늘이 있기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뼈로 도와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셨는데요. 가족분들 다는 못 모시고 선수 한 명당 우리 가족 한 분씩 같이 함께 모셔서 우리 선수들의 고마운 마음을 담은 꽃다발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이동 차렷!
가족들 얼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리 가족들의 응원에 힘입어 앞으로 더욱더 멋진 모습 이곳 롯데자이언츠에서 함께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선수 일동 경례! 꽃다발 주세요. 한번 안아주세요. 뽀뽀도 한 번만 해주세요. 뽀뽀 한 번, 볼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볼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선수 사이사이로 한번 들어가 주시면 좋겠고요. 자, 기념사진 촬영 전에 우리 가족들 대표로 예, 삼촌이 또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해주셨는데, 네, 우리 가족들을 대표해서 우리 선수들 멋진 모습 보여달라는 의미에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이언츠 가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선수들 앞으로 팬들에게 많이 사랑받는 선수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자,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자, 앞으로 롯데자이언츠를 힘차게 이끌어갈 2025 롯데자이언츠의 신인 선수를 위해서 다시 한번 팬 여러분 힘찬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